다루기 전에 차갑습니다 이런 거 안 해?
아, 차갑습니다.
아, 따가운데?
필링하는 거예요.
아, 따가워.
따가우실 수 있으세요?
아, 미리 말해라. 짜잔, 완성되었습니다. 영상이 많이 늦어졌죠? 제가 인테리어 들어오면 한 달 안에 끝날 줄 알아 철거를 해보니까 일이 굉장히 많았어요. 제가 아기가 태어나 버렸어요. 몸의 신생아 때문에 일이 미뤄진 게 또 두 번째. 이거는 은지샵이잖아요. 우리 한생명복지재단, 복지재단끼리 또 엄청나게 바빴어요. 7, 8월 되면 애들 수련회 기간이었잖아요. 청소년들. 내가 또 강사로 다닌다고 또 미뤄지게 됐습니다. 4개월 걸렸네요. 4개월에 걸친 공사가 끝났습니다. 집기도 이제 서서히 들어오고 있고, 마케팅해서 손님 모으고, 그다음 제품들도 은지가 보니까 저희가 알아서 주문 다 해놨고 영업을 하면 됩니다. 끝. 아니 잠시만.
저희 가게를 소개합니다.
틀렸어.
<laughs> 네.
또 틀렸네.
입구부터 해야 돼. 이게 지금 야, 이 사장님이
여기는 저희 가게의 입간판이고요.
게시판이 입간판은 이거고 입간판은 이거고.
여기는 저희 가게 게시판이고요. 저희 가게 간판, 이게 입간판입니다.
심벌 같은 짝짝이 문 손잡이. 육각 렌치가 없어가지고.
들어가 보실까요? 화장대가 9월 말에 입고가 된다고 해가지고 여기는 저의 시술실인데요.
원래 시술실이에요?
다시! <laughs> 여기는 저의 관리실인데요. 피부 관리도 하고 왁싱도 <laughs> 왜 웃으세요? 피부 관리하는 거고 이거는 왁싱 관리 이렇게 있습니다.
그 마지막에 이거 이쁜 척을 왜 항상 넣는 거야?
네.
여긴 입구고요? 여기는 관리실이고 이걸 왜 자꾸 하는 건데? 이것도 샀네?
아, 이건 산 게 아니고 저희 집에서 가지고 왔습니다. 네.
우리한테 익숙한 유팡이네.
네. 소독기고요. 여기는 냉장고. 그리고 여기는 지금 공실입니다. 따로 샵인샵을 줄 예정이고요. 관심 있으신 분 연락주세요. <laughs> 왜요 또?
마지막에 이런 거 하지 말라고 이런 거.
여기는 대망의 로비입니다.
하네.
그리고 공실이고요.
와, 열기.
바람이 불면 막 열리더라고요.
제가 처음부터 이건 다시 설명할게요. 안녕하십니까. 드디어 올리 오픈하게 됐습니다. 장장 3개월, 4개월에 걸친 공사에 이효천 선교사의 피와 땀과 눈물에서 올립니다. 지금 처음에는 은지 한 명 창업해 주려고 했다가 상가를 저희가 너무 멋진 걸 골랐어요. 여기가 지금 월세도 싸고 엄청 크고 막 그래가지고 여기 창업할 친구들 많으니까 통합지원센터를 만들자. 미혼모 창업 통합지원센터 가게 shop name이 올리가 될 거고, 은지가 들어왔으니까 여기는 이제 올리 은지네, 올리 서연이네, 올리 리안, 세 명의 애기 엄마들이 여기서 창업을 시작하게 됩니다. 우리 은지가 처음에 말했던 대리석 바닥 느낌의 데코타일.
공주공주한 아치형 문도 만들어놨고, 그리고 제가 막 핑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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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의자와 핑크, 여기 메이크업 룸인데 지금은 창고로 쓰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여기가 로비고, 은지뿐만이 아니라 다른 엄마들이 손님을 데려와서 여기서 상담하고 결제하고 그런 장소. 물건들이 괜찮죠? 우리가 예전에 카페를 하다가 한번 크게 말아먹은 적이 있었어요. 그때 안 팔고 제가 냅뒀던 우리 카페 소품들, 그 망한 기운을 여기까지 끌고 와가지고 이젠 좀 긍정적인 기운으로 다시 발돋움하지 않을까. 길었던 4개월 공사는 끝났고 9월 7일부터 은지는 저쪽 방에서 영업을 시작합니다. 너 자격증 있지?
제가 말씀드렸잖아요. 고객님이 기다리시니까 부지런히 하겠습니다.
나 잘생기게 나와야 돼.
지금 난리 났네.
대표님 눈 뜨지 마세요. 못하겠어.
바르기 전에 차갑습니다 이런 거 안 해?
아, 차갑습니다.
아, 따가운데?
이거 필링하는 거예요.
응. 아, 따가워.
따가우실 수 있어요.
아, 미리 말해라고.
그 정도세요?
응.
통쾌하는 것 같은데.
아니, 야, 뭐 탔지 너 일부러.
아니.
아니, 클렌징인데 이렇게 아프다고?
이게 필링 젤이에요, 필링 젤. 고객님 많이 아프세요?
왜 아픈 건데 빨리 설명을 해봐요.
이게 피부 타입에 따라 아프실 수 있으세요.
아, 눈물 날 것 같아. 누가 유튜브에 좀 악플 달아줬으면 좋겠어.
뭐라고요?
필링을 왜 저렇게 현직 뭐 피부샵 30년째 하고 있습니다. 저렇게 필링 하시면 안 됩니다. 손 씻었어?
방금 손소독했습니다, 고객님.
이 스킬을 가르치기 위해서 우리 재단이 얼마나 많은 돈을 투자했는가.
따뜻하십니까?
어?
스피커는 내가 하나 사줄게.
진짜요?
중고로 산다.
뱅앤올룹스로. <laughs> 이 기계는 무슨 역할을 하나요?
아, 이거는 피부에 있는 좀 세균들을 없애주는.
아, 이게 지지직거리면 죽는 거예요? 오, 세균이 많으시네요.
이거 하다가 내가 죽으면 내가 세균인 게 되는 거야.
노폐물이 많으면 여기에 많이 이제 노폐물들이 끼거든요. 없으실 거예요.
모델링 팩은 뭐야?
고무팩.
나름 뭔가를 하는 것 같긴 해. 사실 다른 샵에 가도 다 비슷할 건데 얘가 해서 지금 냉정한 평가를 내리기 어렵습니다.
어떠십니까? 어우, 뽀얘지셨네.
보여줬어요?
아, 전혀 사진을 안 찍었어.
야, 이걸 그럼 드라마틱하게 효과를 보려면 몇 번은 해야 되는 거야?
그러면 만약에 피부가 진짜 좋으시면 주 1회 해도 되고.
무사히 오픈을 했고, 여튼 영상 보시는 분들도 언제든지 오셔서 관리 받으시고 돈 내시고 그리고 가시면 됩니다. 왁싱과 강매로 돌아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